와, 뭐 무척이나 생뚱맞은 게 <laughs> 여기가 이제 그 도쿄대학이거든요. 도쿄대학에서 나와가지고 우에노 쪽으로 가는 중이었는데 어, 생뚱맞은 문이 있어. 이게 뭐지? 해가지고 방금 좀 찾아봤는데, 찾아보니까 어, 빨간 문이래. <laughs> 빨간 문이죠. 어, 이게 도쿠가와 막부가 여기 도쿄에 자리 잡으면서, 그 당시 에도죠, 에도. 에도에 자리 잡으면서 이제 지방에 있는 번들 있잖아요. 번주들이 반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으니까 번주의 자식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번주 자, 마찬가지기도 하고 인질로 삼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집을 짓고 여기에 이제 와 있으라고 그래. 와 있고 다시 또 가고 와 있고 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해. 그렇게 하는데 이게 마에다 가문이라고 가가번 번주였는데 도쿠가와 이에나리의 딸을 <laughs> 부인으로 맞는다고 그래가지고, 그러니까 공주님을 자기 부인으로 맞는 거지. 그래서 이분을 지었다는 거지. 어, 국보라네, 국보라고 하는데요. <laughs> 참. 아, 허접해. 아, 역시 우리나라 역사 깊은 거는 우리나라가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이제 문화재 이렇게 비교하면 좀 그렇긴 해도, 근데 그래도 이게 도쿄대학 바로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, 오, 근데 안내문도 하나도 없고, 오, 이게 뭐야, 이런 식으로 돼 있어. 이렇게. 음, 그렇군. 아, 안내문이 옆에 있네. <laughs> 아, 아, 도쿠가와 이에나리, 어, 의 딸을 갖다가 결혼시키느라고 그랬대요. 음, 그렇군. 그거보다 이 나무가 더 멋있다. 어, 오, 여기 해놓은 거 봐. 이거 뭐야. 돌을 깔아놓고 이걸 모양을 만들어 놨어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